이재명 대통령의 저격수였던 김영환 충북지사의 과거 행보가 요즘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. 충북의 미래가 달린 기로에서 새 정부와의 관계 설정이 중요한 시점이라 더욱 그런데요. 혹시나 충북 현안 해결에 악영향이 있지는 않을까 여러 말들이 오가고 있습니다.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반갑습니다.
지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예비후보로 MBC충북 유튜브에 출연했던 김영환 충북지사.
요즘 충북에서 다녀. 요번에 이제 청주에 출마하면서 좀 죄송한 말씀인데 간이 서 있는 것은 알았으나 그것이 철당간이라는 걸 요번에 처음 알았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과 관련해 수사 중인 의혹이 김혜경 여사의 법인카드 사건만 빼고 모두 자신에게서부터 시작됐다며 윤석열 대통령 당선의 일 등 공신임을 자처했습니다.
그, 그 친구를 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가서 이제 그 철당간을 가서 봤는데 거기에 청국장이 있었거든요. 그쪽에 두 개가 있었죠. 요번에 문제가 된 대장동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는 다 그때 다 제기한 거죠. 윤석열 대통령은 나한테 좀 훈장 하나 줘야 되는데. 정신감정 의뢰하기 전에는 보건소가 이걸 할 수가 없는 겁니다.
실제로 김영환 지사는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후보 시절 경쟁자였던 당시 이재명 후보를 향해 각종 의혹을 쏟아냈습니다.
근데 다 가신 거 아닙니까? 제가 안 했습니다. 전혀 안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냥 그 사람 그 저 형 형수와 형에 대한 막말, 형을 공권력을 이용해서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했던 의혹, 이게 특혜 의혹이 아니고 뭐겠습니까? 이 검찰은 수사를 왜 안 하는 겁니까, 이건?
또 삼 년 전 이십 대 대선 때 윤석열 캠프에 합류한 전후로 대장동과 이재명 가족사에 관한 의혹을 에스엔에스에 집중적으로 제기했습니다. 그리고 충북도지사가 된 이후에도 만나기 어려운 평행선은 이어졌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나설 때 김 지사는 탄핵만은 안 된다며 반대 입장을 보였고 직접 집회 연단에 오르기도 해 시민단체로부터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되기도 했습니다.
탄핵 무효!
과거 두 사람의 관계를 보여주는 영상들은 온라인에서 확대 재생산되고 있고 이런 악연은 이제 김 지사에게 정치적 부담으로 돌아왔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
제가 세상에 이런 미안합니다. 전과 하나도 없습니다. 나. 나도 정의를 위해서 살았습니다. 투.
벌써부터 도청 안팎에서는 새 정부와의 관계나 충북의 주요 현안 추진에 걸림돌이 되려나 우려하는 시각도 나오고 있고 김 지사 자신도 이재명 후보 당선이 유력했던 선거일 며칠 전 에스엔에스에 아름다운 뒷모습을 남기고 싶다. 선거가 며칠 남지 않았다고 올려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새 정부가 출범한 날 김영환 지사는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충북도민에게 한 약속이 실현되기를 염원한다는 입장문을 냈습니다. 여당이 된 민주당 충북 국회의원들이 대선 공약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충청북도는 정권 교체와 상관없이 주요 사업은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정치권과 협력하고 새 내각 구성도 예의주시해 긴밀히 대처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.
선택해 주신 대한민국 제이.
MBC 뉴스 허지희입니다.